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톡스입니다. 오늘 제가 제 보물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바로바로 코미스킨에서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제공해주셔서 여러분께 세 가지 보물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코미스킨 제품들은 이십 년간 피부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피부에 좋은 천연 성분들로만 황금 레시피를 만들어서 탄생한 시리즈라고 해요. 단순하게 화장품을 뛰어넘어서 그런 좋은 철학을 가-, 담고 있는 제품이라서 그게 더더욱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쓰게 되면은 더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좋은데 각각의 제품들도 너무 좋아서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나눠보고 그리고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오 초 댓글 이벤트를 통해서 구독자 여러분 열 명에게 코미스킨 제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요 클렌징 폼이에요. 아쿠아 콜라겐 라디언스 클렌징 폼. 이 코미스킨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 가장 큰 특징은 세안 후에도 피부가 당기지 않고 촉촉함을 유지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Ewg그린등급 제품을 사용해서 정말 피부에 무리감이 없이 쓸 수 있어요. 여기 들어가 있는 성분들이 제가 예전에 한번 추천해드린 적이 있는 아세틸 헥사펩타이드라는 일명 피부 보톡스 성분이 들어가서 피부를 팽팽하고 젊게 유지시켜주고요. 카브릴리 글라이콘이라든지 초피나무 열매 추출물 같이 피부에 좋은 유효 성분들을 꾹꾹 눌러 담아서 이 클렌징 폼 하나만으로도 피부가 변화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특히 이 폼 클렌징에 포함된 초피나무 열매는 굉장히 저자극 성분이지만 고밀도의 천연 보습 인자라고 해요. 예민성 피부, 트러블 피부, 악건성 피부 등등 예민하고 문제성 피부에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클렌징 폼이고요. 제가 조금 이따가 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쫀쫀하게 늘어나는 제형이 매력적인 그런 아이예요. 우리가 좋은 클렌징 폼을 써야 되는 이유 몇 가지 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냥 피부에 좀 바르고 금방 씻어내는 건데 뭐 아무거나 바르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좋은 클렌징 폼을 써야 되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첫 번째로 피부에 필요한 영양분이 빠져나가 버려서 잔주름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 나쁜 클렌징 폼을 썼을 때. 두 번째로 각질이 일어나고 피부가 당길 수 있어요. 계면활성제가 피부 속에 남아서 스킨케어 제품들, 뭐 로션이라든지 우리가 바르는 스킨케어 제품들과 반응해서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고요.
세 번째로 피부 속 영양과 수분 이탈, 즉 수분이 빠져나가는 걸로 인해서 피지가 딱딱하게 굳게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여기서 반대되는 클렌징 폼이 좋은 클렌징 폼이겠죠? 그게 바로 코미스킨 클렌징 폼이에요. 아무리 예민한 피부도 라디언스 폼 클렌징을 사용하면은 우리 피부 속 깊숙하게 있는 그런 노폐물과 미세먼지 이런 것들을 쫀쫀한 제형의 요, 요 거품들이 다 빼내주어서 깨끗하게 되고요. 그럼 그 제거된 자리에는 무엇을 채우냐? 바로 수분을 꽉꽉 채워줘서 피부를 굉장히 튼튼하고 맑게 유지시켜줘요. 또 이 클렌징 제품이 특별한 이유 하나 더! 바로 클렌징 제품으로 일 일 일 팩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건데요. 어떻게 클렌징으로 팩을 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기 쉽겠지만 코미스킨 라디언스 폼 클렌징은 그게 가능해요. 거품을 낸 다음에 피부에 이렇게 바르고 그냥 씻어내도 좋지만 한 일 분 정도 두고 씻어내면, 그러니까 팩처럼 일 분 정도 두고 씻어내면 우리 뭐 피부 안에 있는 노폐물을 빼고 그 자리에 콜라겐이랑 여기 피부에 좋은 보습 성분들, 영양 성분들을 넣어줘서 바로 팩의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직접 경험했던 영상을 잠깐 보고 다음 소개로 넘어갈게요. 쫀쫀하게 늘어나는 제형을 직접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외출하고 왔는데 황사가 너무 심한 거예요. 여기 저의 오늘 황사를 깨끗하게 씻어줄 것 같아요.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요즘 미세먼지도 너무 많잖아요. 모공 속의 노폐물도 물론 있지만 내 피지 이런 것도 있지만 진짜 안 좋은 게 매연, 그리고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황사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요건 되게 쫀쫀하니까 내 안에 있는 노폐물들, 내 피부 안에 있는 노폐물들을 다 흡착해서 뽑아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얘가 쫀쫀해서 자극이 있느냐? 전혀 그렇지 않아. 거품을 만드니까 엄청 생크림처럼 부드럽게 됐거든요. 부드러우면서도 밀도는, 밀착력은 역시 잃지 않고.
근데 진짜 부드럽다. 여러분, 이게 진짜 제가 원래 쓰는 폼클렌징이랑 되게 비교되게.
지금 막 씻고 나왔거든요. 엄청 보송하면서도 촉촉한 느낌이에요. 그런 먼지들이 이렇게 빠져나가서 되게 뽀송뽀송 개운하면서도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 수분 밸런스가 깨지지 않은 느낌? 그래서 촉촉하고 이렇게 광이 나는 느낌이 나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세 가지 제품 중에서도 너무너무 만족했던 제품인데요. 라디언스 데일리 부스터 페이스 오일이에요. 맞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코미스킨 제품들을 소이튜브에서도, 혹시 소이튜브 아시나요? 소이튜브라고 굉장히 유명한 뷰티 유튜버가 있는데 그분께서도 설명해 놓으셨더라고요. 제가 좀 굉장히 좋아하는 유튜버라서 더더욱 신뢰가 갔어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더블유지 일 등급 all green 제품으로, all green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시중에 있는 세럼들이나 에센스 같은 경우는 정제수랑 오일을 섞어 놓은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백 퍼센트 오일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더 유효 성분을 잘 흡수시킬 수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세 가지 제품 모두 너무너무 만족하는데 특히 이 부스터는 너무너무너무 신세계였어요. 저같이 귀찮은 사람들을 위한 올인원 제품이라는 점에서 일단 한 표를 얻었고요. 사계절 내내 보습감을 꽉 채워주는 그런 오일이에요. 해바라기 씨 오일, 라벤더 오일, 베르가모트 오일, 그리고 오렌지꽃 오일, 녹차 씨 오일, 이렇게 좋은 오일들을 꽉꽉 눌러 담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챙겨야 하는 게 항산화잖아요. 늙지 않으려면 항산화를 챙겨라. 여기에 토코페롤이 들어가서 우리 피부를 늙지 않게 도와준다고 해요. 이렇게 이 성분들이 우리 피부의 보습, 재생, 트러블 관리까지 다 도와준다고 하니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이거는 꼭 써야 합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좋은 성분, 착한 성분의 지표인 Ewg그린등급, 전 성분이 Ewg그린 등급으로 예민한 피부도 걱정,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페이스 오일이 좋은 건 알지만 혹시 지성인 분들이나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트러블을 일으키지 않을까, 너무 무겁지 않을까 걱정하시잖아요. 이렇게 눌러서 스포이드 형태로 쓸 수 있는데 저는 이미 오늘 이 삼 종 세트를 다 하고 썬크림까지 바른 상태라서 제 얼굴에 바로 올릴 순 없는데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려 봤는데 보이시나요? 금방 흡수가 되고 엄청 촉촉해요. 여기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직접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쉬운데 굉장히 제형이 가볍고 산뜻하게 금방 흡수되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오일이랑 정말 달라요. 그래서 오일이라고 무겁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되고요. 에센스처럼 매일매일 아침, 저녁 이렇게 하루 두 번 발라주기에도 너무 좋고 바르고 났을 때는 정말 피부과에서 관리받은 듯한 느낌? 에스테틱에서 관리받은 듯한 느낌이 나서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페이스 오일도 마찬가지로
우리 코미스킨의 자연에서 탄생한 우리의 피부를 연구하고 천년을 통해 피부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려는 코미스킨의 철학을 담아서 천연 원료에 대한 피부과학 테크놀로지에 대해서부터 탄생한 제품이라고 해요.
이 페이스 오일을 꾸준하게 쓰게 되면 피부 면역력은 높여주고 트러블이 잦은 민감성 피부는 진정시켜주는 기능을 해요. 그리고 항산화 효과로 노화된 피부에 탄력을 주고 모공을 수축시켜주고 탄력을 주어서 안색을 깨끗하고 맑게 정화시켜준다고 해요. 피부 본연의 아름다움과 건강함을 최대한 이끌어내는 코미스킨의 철학이 이 제품에서 바로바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탄력 저하, 색소 침착, 모공 수축, 트러블, 그리고 모든 피부 문제들, 이것들이 풀어줄 한방의 기적이 바로 요 라디언스 오일 세럼이고요. 바르고 나면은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느낌은 정말 써보신 분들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이 오일로 인해서 피부가 속부터 차오르는 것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리는 유브이 프루프 라디언스 블룸 선크림인데요. 에스피씨 오십에 피에이 포 플러스, 굉장히 차단 지수도 높고 여기 보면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삼 중 기능성 화장품으로 요거 하나를 바르면 피부를 세 가지로 보호하고, 어, 이쁘게 가꿀 수가 있어요. 그냥 선크림이 아니라 수분감으로 채워져 있는 그런 제형인데 또 약간의 톤업 기능, 피부 결을, 피부 톤을 보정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제가 요렇게 짜봤는데 되게 수분감이 촉촉한 그런 형태고 어, 비비크림이나 파운데이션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피부에 바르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면서 피부에 쫙 달라붙어 붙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도 오늘 라디언스 폼 클렌징으로 세수를 하고 그 다음에 부스터로 얼굴 발라가지고 좀 생기게 한 다음에 요 블룸, 블룸 선크림으로 위에 올린 거예요. 지금 그거 세 개만 발랐거든요. 다른 화장품이나 색조 화장 전혀 하지 않고 그랬는데도 지금 보시면은 피부 결이 적당하게 전동도 되고 피부가 약간 보완이 됐어요. 보면은 피부 톤이 좀 밝아지고, 그렇다고 뭐 모든 결점이 가려질 정도로 이렇게 무겁게 가려지는 건 아니고요. 피부 톤이 한 톤 밝아진 느낌. 그리고 피부의 결점을 조금 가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요렇게 자연스럽게 밀착이 돼요. 그러면서도 한 톤 밝아졌죠, 피부가. 지금 잠깐 보여드렸는데 너무 매력적인 제품 아닐까요? 그래서 유튜버나 블로거분들 그리고 여러 사람들한테 입소문을 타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사실 이용하고 계신 제품이라고 해요. 지금 마스크 해제가 되면서 이제는 정말 어느 정도는 화장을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다. 피부 관리는 하고 싶은데 화장하기는 싫다. 그렇지만 너무 화장 안 한 티는 내기 싫다. 이랬을 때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우리, 우리 선크림이 피부에 너무 중요한 건 잘 알고 있잖아요. 선크림을 안 바르면 이 햇빛을 바로 직격탄으로 맞게 돼서 피부 노화의 주범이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톤업 기능이 전혀 없는 선크림을 바르게 되면 우리 마스크 벗었을 때 좀 많이 민망한 경우가 있잖아요. 피부 결점이라든지 잡티라든지 뭐 얼룩덜룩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금방 드러나게 돼서 조금 부끄러울 때가 있는데 이 제품을 쓰게 되면 미백 기능도 있고 피부 수분도 채워주면서 영양감도 주고 여기에 우리 피부가 더 이뻐 보이게 톤업해주고 결점도 조금 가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전 이 제품을 정말 매일매일 출근 전에 쓰게 되더라고요. 오죽했으면 제가 병원에 다니고 있는데, 어, 직장인 병원인데 병원에 갔을 때 선생님들께서 어? 피부과 갔다 왔어? 아니면 피부과에서 뭐 했어? 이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어요. 그러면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이 블룸을 이용해서 피부 관리받은 느낌? 막 에스테틱에서 나온 그 느낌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이렇게 막 광이 나는 게 원래 제 피부가 이렇게 광이 나진 않거든요. 조금 더 우리 블룸 선크림에 대해서 덧붙여 드리자면 자외선 복합 차단 제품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그 다음에 피에이 플러스 네 개 차단으로 이십사 시간 밀착 케어를 해주면서 입체적인 커버 표현으로 피부를 이쁘게 만들어줘요. 또한 미세한 펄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피부에 건강한 광이 나게 되고요. 끈적이지 않으면서도 윤기나고 촉촉한 피부 표현이 가능해요. 또 기능성 성분들을 꼭꼭 눌러 담아서 자연스럽게 컨디셔닝 조절이 되고 우리 피부에 밀착력도 착 달라붙어서 정말 자연스럽고 원래 내 푸, 원래 내 피부인 것 마냥 그런 표현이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제가 정말 애정하는, 정말 애정하게 된 애정템 세 가지 소개드렸고요. 지금 제가 매일매일 느끼면서 체험하는데 너무 좋아서 구독자 여러분 열 분을 댓글 이벤트로 선정해서 우리 제품 두 가지를 드리려고 해요. 구독자님들의 피부타입, 피부고민 또는 제품에 기대하는 것 등등, 뭐 아니면 내가 이 제품들이 필요한 이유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볍게 댓글로 적어서 오 초만 투자해서 적어서 주시면 제가 열 분을 선정을 해서 우리 제품 두 가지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코미스킨 라디언스 부스터 오일, 요 페이스 오일이랑 요 블룸 썬크림, 이 두 가지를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일간 진행되는 댓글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안녕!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